자, 이제 저번 영상에서는 불교가 나타난 역사적 맥락을 살펴보면서 핵심 교리와 연관지었습니다. 어, 기억이 안 나면 영상 다시 한번 돌려보고요. 자, 여기 두 번째도 인도가 이외의 세계와 영향을 주고받았던 사실을 설명하는데 어, 불교에 대해서 간단히 배웠습니다. 요것도 영상 어, 기억이 안 난다면 돌려보고 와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영상을 다 보고 마인드맵까지 완성하고 퀴즈도 풀면은 선생님하고 인터뷰하면서 이거 이해했는지 확인할 겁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힌두교에 대해서 보게 될 건데요. 힌두교. 힌두교는요, 인도의 대표적인 종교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. 먼저 힌두교가 무엇인지 알아본 다음에 왜 이렇게 대표적인 종교가 되었는지 살펴볼 겁니다. 자, 이제 또 하나의 왕조가 나타나게 됩니다. 뭐냐면 굽타 왕조야. 지금 마우리아, 쿠샨, 굽타 이렇게 인도의 왕조들이 나타나는데 이거를 막 달달달 외울 필요 없어요. 그냥 아, 그런 왕조가 있구나 정도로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. 자, 이 굽타 왕조에서는 유명한 사람이 찬드라굽타 이 세래요. 한번 이름만 짚고 넘어가 봅시다. 자, 그런데 어, 이 찬드라굽타 이 세가 다스리던 시기엔 너무나 잘 지냈는데 얘네가 어, 망하고 나서 아, 찬드라굽타 이 세가 망, 어, 죽고 나서 다른 나라의 침략으로 쳐들어와서 쇠퇴하다가 망했다고 합니다. 어, 굉장히 간단하죠. 어, 세졌다가 약해져서 망했다. 어, 쉬운 설명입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라서 그래. 굽타 왕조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힌두교가 중요해서 그렇습니다. 힌두교. 자, 힌두교가 성립했대요. 자, 그럼 힌두교가 뭐야? 힌두교는요, 기존에 있었던 브라만교, 불교 이전에서, 이전에 있었던 고, 고대부터 있었던 브라만교가 중심이 되어서 민간 신앙과 불교를 흡수해버립니다. 다 섞어버린 거지. 브라만교의 위기의식이 나타나는 겁니다. 어, 불교가 갑자기 커지네? 안 되겠다. 야, 우리도 변화하자. 어떻게 변화해? 다 합쳐. 네, 네가 믿고 있는 모든 신들 우리 종교에서 다 믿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걸 다신교라고 합니다. 신이 여러 명인 거야. 힌두교에서 가장 대표적인 신 세 분만 보여줄게요. 자, 이 세 분입니다. 브라흐마, 비슈누, 시바. 여러분은 아마 이 시바 신으로 힌두교를 기억할 것 같은데, 아, 그래요. 그렇게라도 기억을 하는 게 좋으려나. 자, 브라흐마, 비슈누, 시바라고 하는 이 신은요, 각자 역할이 다릅니다. 어, 착각하면 안 되는 게 힌두교에서 이 세 신이 있는 게 다가 아닙니다. 모든 것에 다 신이 있어요.
여러 신들이 다 있습니다. 심지어는 아까 봤던 그 부처님 석가모니도 이 힌두교에서는 신입니다. 어, 웃기죠? 자, 근데 선생님이 여기서 보여주는 브라흐마, 비슈누, 시바는요, 그냥 대표적인 신입니다. 그러니까 아, 그냥 힌두교에서는 이 세 신이 대표적인구나 라는 것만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. 자, 근데 이 세 신이 왜 중요해? 자, 브라흐마, 비슈누, 시바는요, 이 세상의 우주 질서를 담당하는 신이야. 그래서 브라흐마는요, 뭘 담당하냐면 창조합니다. 이 세상을 창조해. 자, 창조했으면 뭐예요? 창조했으면은 유지하죠. 비슈누가 유지를 합니다. 자, 그러다가 어, 안 되겠다. 이제 세상을 한번 다 뒤집어 엎어야겠네. 파괴합니다. 시바신은 이름 어 이름값을 하죠. 시바신은 파괴를 담당하는 신입니다. 음. 자, 어쨌든 이 신이 중요한 게 아니고 힌두교의 대표적인 신을 보면서 아, 힌두교는 여러 신들이 있구나라는 걸 이해하면 됩니다. 자, 중요한 건 우리가 힌두교가 어, 인도의 대표적인 종교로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그 이유는 뭐냐면요. 힌두교는요, 카스트 제도를 규정합니다. 카스트 제도를 옹호해요. 카스트 제도에 따른 신분의 차별을 정당화하고 강화합니다. 그래서 왕의 권력은 강한 게 맞습니다. 왜? 카스트제 때문에. 자, 그러니까 왕은 좋았겠어, 싫었겠어? 굉장히 좋았죠. 아, 내 권력을 강화시켜주는 이 좋은 종교 하면서 굽타 왕조를 든든, 아, 굽타 왕조가 힌두교를 든든하게 후원해줍니다. 그래서 힌두교는 인도의 대표 종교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거죠. 어, 굉장히 간단하죠. 힌두교, 뭐 여러 신들도 봤지만 결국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자, 힌두교가 대, 인도의 대표적인 종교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야? 카스트 제도를 옹호했고요. 그래서 누구한테 좋았어? 왕한테 좋았어요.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 왕이 후원해줍니다. 그래서 대표적인 종교로 성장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. 간단합니다. 자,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렇게 밑에 보면 어, 인도 고전 문화의 완성이라고 돼 있죠. 자, 굽타 왕조 시기에 발전했던 힌두교가 확산하면서 이것만 알면 돼요. 인도 고유의 색채가 강해졌다라고 보면 됩니다. 인도 고유의 색, 곤, 인도, 인도 고유의 색채가 강해졌다는 건 인도만이 가지고 있는 인도의 전통적인 모습들이 이때 완성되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어, 조금 알아둘만 하면 좋은 게 여러분들이 어, 공부하고 있는 수학의 시작점, 가장 어, 가장 수학에서 가장 핵심적인 개념이라고 한다면 여기 이걸 거야. 영, 무의 개념이지. 없다는 거야. 제로.
제로의 개념이 이 불교, 아, 인도에서 나타나게 되고요. 이 제로, 영의 개념이 결국에 십진법과 같은 지금의 수학 체계를 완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 이전에는 영의 개념이 없었어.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어, 연도를 할 때도 이 영의 개념이 없을 때 만들어진 이 연도 체계에서는 영 년이 없습니다. 그냥 일 년이 있는 거죠. 이런 게 인도 영향, 인도의 영향이 되게 되죠. 나중에는 이슬람 문화권으로 확산돼서 아라비아 숫자의 기원이 되기도 합니다. 자, 지금까지 학습 목표 세 가지를 알아봤어요. 불교가 나타났던 역사적인 맥락, 그리고 불교가 다른 세상, 다른 세계로 영향을 주고받았던 사실, 그리고 힌두교라고 하는 게 등장해서 인도의 대표적인 종교로 성장했던 이유, 어, 그리고 마지막 학습 목표는요, 이건 여러분이 해봐야 합니다. 이거 학습지 나눠준 데 아래쪽에 보면요, 힌두교가 인간 세상에 영향을 주는 사례를 한 가지 찾아서 넣으라고 되어 있을 거야. 요거 꼭 한번 찾아서 넣으세요. 이거 되게 중요한 작업입니다. 우리 결국에 나중에 총괄평가에서 여러분이 써야 될 게 요게 될 거야. 아, 힌두교는 지금 이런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걸 설명하는 게 어, 우리 총괄평가에서 봐야 될 내용이 될 겁니다. 자, 고생 많았고요. 우리 이제 어, 마인드맵 완성하고 퀴즈 풀고 이 학습 목표 다 했어요 라고 차, 선생님한테 찾아와서 인터뷰하면 됩니다.